자, 안녕하세요. 지훈입니다. 오늘은 제가 뭘 할 거냐? 바로 동생 조니와 바로 이 그 뭐냐 제 이모가 보내준 그 뭐냐 이거 킨더조이 이거 리뷰를 할 겁니다.
아빠 안녕.
일단은 한 거 뜯어보죠.
아빠, 엄마 이거.
짜잔.
우와!
여기 안에 장난감이
우와! 그건 뭐예요? 초콜릿? 우와! 쭈니도 까는 거예요? 쭈니 보여주세요. 짠!
이 안에 뭐가 들어있을까요? 짜잔. 뭐가 있나? 그래서 한번 뜯어볼게요. 자, 이거 보고 그럴지 몰라요. 이거 걸렸네요. 이거. 뜯어볼게요. 요구르트. 오, 일단 초콜릿이 있고요. 요구르트. 초콜릿, 아, 이거 먹고 싶다. 달아. 초콜릿 먹자. 저도 이거 먹어볼게요.
이거 안 돼, 이거.
응? 제가 너무 앉아서 하죠? 자, 여러분, 오늘 제가 영상 50분에서 40초, 아니, 50초에서 40초, 그리고 1분 영상을 <laughs> 찍어봤는데 어떠셨나요? 좋으셨나요? 뭐냐. 이거 악플 많이 달지 말아주시고, 그냥, 뭐냐, 좋아요 꾹꾹, 구독도 꾹꾹 눌러주세요. 그러면 안녕!
꾹꾹, 안녕!
안녕!
좋아요와 구독은 힘이 됩니다.